안녕하세요. 고전을 깊이 있게 파헤쳐주는 채널 고파채입니다. 여러분, 현대 우리나라 가정의 중심은 누구인가요? 그러니까 누가 가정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느냐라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남성들보다는 여성들이 중심적인 역할을 하잖아요. 예, 이게 한국의 전통이었던 것 같습니다. 조선시대에도 이 남자보다는 여자가 집안의 중심적인 역할을 했거든요. 그럼 조선시대 여성, 특히 양반 여성인 안주인의 위상은 과연 어떠했냐라는 겁니다. 이 현대 사람들은 조선시대 안주인이 규방에만 갇혀가지고 평생 집안일만 하다가 안타깝게 죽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 맺힌 여성사라고 할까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실제 조선시대 안주인의 위상은 현대 우리들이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권력이 강했었습니다. 이 조선시대 양반가에는 우리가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수십, 수백 명이 함께 모여 살았잖아요. 더구나 또 주변에 어떻습니까? 일가 친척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엄청난 이 지역사회를 형성하고 살았었는데 그 집안의 중심에 바로 안주인이 자리 잡고 있었던 겁니다. 특히 남성들이 소학이라든가 관직, 유배 등의 이유로 자주 집을 비웠기 때문에 여자들이 이 안주인이 집안의 중심 역할을 했죠. 그리고 또 조선시대 안주인의 리더십이나 카리스마는 정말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예, 조선시대 양반가의 아침 풍경을 보면 그걸 금방 알 수 있는데요. 일단 아침이 되면 마당에 이 노비들이라든가 주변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쫙 펼쳐져서 이렇게 쫙 늘어서 있습니다. 수십 명이. 그러면 이제 안주인이 대청마루에 올라가서 지시를 내리는 겁니다. 너희들은 오늘 뒷동산에 밭을 메고 와라. 너희들은 오늘 어디 가서 생선을 사와라. 이렇게 하면서 집안의 모든 어떤 일들을 다 지시를 하면 사람들이 에이 하면서 그 마님의 지시에 따라야 했던 겁니다. 이런 조선시대 안주인의 이상은요, 이 딱 옷, 의복만 봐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조선시대, 특히 조선 후기, 그러니까 중기 임진왜란 이전의 여자들의 옷을 보면은요, 예, 딱 치마와 저고리가 1대1의 구조였습니다.
그리고 어때요? 품이 이렇게 풍성하죠. 그러면서도 또 어때요? 굉장히 단아하면서 깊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좀 여러분이 보기에는 너무 둔하게 보이지 않느냐. 그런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회장을 다 둘렀습니다. 그러니까 맵시 있게 회장을 딱 둘러있기 때문에 단아하고 기품이 있으면서 약간 센스가 있는 옷을 입었습니다. 그만큼 조선 중기 이전에 특히 여성들의 이 지위가 높았다는 것을 옷만 봐도 상징적으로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요, 조선시대 안주인의 역할은 과연 무엇이었는지, 집안에서 무슨 일을 하면서 살아갔는지를 하나하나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현대 우리들은, 특히 여성들은 도저히 아마 감당해낼 수 없는 일들을 옛날에 안주인들은 다 해내면서 살아왔었는데요. 또 그만큼 존중을 받았거든요. 차근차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조선시대 안주인들은 가족들의 일상생활을 다 책임졌습니다. 이건 현대 여성들도 비슷하죠. 요즘에는 이제 남자 여자 함께하는 문화가 강해져 가고 있지만 여전히 뭡니까? 집안의 그 어떤 일상은 여성들이 그 조선시대도 그렇고 지금까지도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세끼 음식 장만하는 거라든가 사계절에 의복 수발을 한다든가 집안의 청소나 빨래 같은 이런 것들을 해냈는데요. 그 뭡니까? 거기에 투자되는 시간과 또는 그 노력은 아마 조선시대와 현대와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다 사서 쓰지만 옛날에는 다 집에서 만들었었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동반돼 했던 겁니다. 물론 이 안주인이 그걸 다 하진 않죠. 누가 실제적인 노동을 하냐면 집안의 노비들인 남종과 여종들이 하게 돼 있는데요. 안주인은 주로 지시와 이런 어떤 감독을 했었는데, 또 그렇다고 해서 안주인이 편했느냐, 그것만은 아니죠. 보면 시키는 사람이 더 힘들잖아요. 둘째, 제사를 지내고 손님을 접대하는 봉제사 접빈객도 안주인의 주요 역할 중에 하나였습니다. 유교사의 가장 큰 중요한 게 뭔가요? 예법인데 그 중에서도 어떻습니까? 제사입니다. 우리가 다음에 또 보겠지만 제사는 한 달에 한두 번은 양반 집안에는 꼬박꼬박 들어와 있고, 어때요? 마트라든가 냉장고가 없는 시대에는 그것들을 다 마련해서 한다라는 게 이게 참 보통 일이 아닙니다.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하나하나 마련해서 한다라는 게. 달걀 하나만 해도 지금은 사서 쓰지만 옛날에는 다 손수 얻어야 됐지 않습니까? 또 조선시대 양반가에는요, 손님들이 끊임없이 찾아왔습니다.
당시에는 사회에 찻집이라든가 이 식당이 별로 없어가지고요, 집안에서 손님을 맞이해야 했는데 손님들이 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안주인은 술이라든가 밥을 직접 또 준비해서 내놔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보통 일은 아니었죠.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 각종의 살림 도구를 마련하거나 집수리도 해야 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의 주인공 송덕봉은요, 병풍이라든가 가마수리 또는 뭐 담장이나 헛간수리 이런 일도 다 이렇게 직접 사람을 시켜서 제작해서 사용하곤 했었습니다. 네 번째는 뭐냐, 가족들의 정신적인 지주 역할을 했는데요. 제가 보기엔 이게 가장 중요했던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눈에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부분이 힘들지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송덕봉으로 보면은요, 평소에 딸하고 아들이나 손자들을 돌보고 또 남편의 건강관리, 교육관계, 뭐 간직생활, 심지어는 학문, 특히 저술까지도 도와줍니다. 대표적인 예가 그렇습니다. 미암일기 1574년 3월 27일째 기록에 보면 이런 게 나옵니다. 내가 유학 학원을 번역하면서 부인에게 많이 물어서 했다. 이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그 정도로 부인 덕봉이 남편의 어찌 보면 거의 모든 것을 다 주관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뭐냐면요, 재산 증식 같은 집안의 경제적 책임도 떠맡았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 사례를 보면은요, 미암일기 1573년 2월 23일조입니다. 부인이 말하기를 서울로 올라오면서 짐을 싣고 왔던 말을 팔아가지고 곡식을 사서 남에게 빌려줬다가 이자를 받는 일을 시작했다라고 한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뭡니까? 금융업, 사금융을 했다고 봐도 틀리지 않겠죠. 또 고향에서는요, 여러 그 지방관들의 도움으로 적지 않은 이 토지를 덕봉이 매입하기도 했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구유를 통해서 마을, 이 지역사회의 한 어른 역할을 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요, 1569년 5월이었습니다. 완주 목사 윤행의 집에 불이 나가지고요, 살림살이가 모조리 다 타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덕봉이 우선 급한 대로 빈섬, 그 섬 있잖아요. 이런 뭡니까? 이 집으로 만든 주머니 있잖아요. 그거를 20개를 도와주고 이튿날에는 쌀하고 소금 각 한 말과 팥 5달을 보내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사람을 구해줌으로써 마을에서 안 얻은 역할을 했던 거죠.
이러한 6가지뿐만이 아니라 기타도 많지만요, 이런 안주인의 일들은요, 가족의 생계, 생존하고 아주 직결됐고 그만큼 사람들의 존경과 대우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안주인들이 사람들한테 마님이라고 이렇게 부르면서 복종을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했었고요. 또 남편들도 마찬가지 안주인의 어떤 말에 거의 군말 없이 다 따랐던 겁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여성들이요, 집안에서도 어느 정도 사회적인 자아를 성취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 때문이 아니었던가 생각을 합니다. 예, 어떻습니까? 현대 여성하고 조선시대 안주인의 차이가 어느 정도 이제 느껴지십니까? 예, 조선시대 안주인들의 그 어떤 하는 일이라든가 그들의 어떤 존경들, 그들의 영향력은 현대 여성들하고는 거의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컸고 무시무시했다라는 것을 아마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현대로 따지자면 아마 웬만한 중소기업 이상의 여성 사장이 아니었던가, 그러니까 여성 CEO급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